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당신에게 양질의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서장훈의 옷장을 열자 오정연의 잠옷을 발견했다. 뭐야? 둘이 같이 살고 있는 거야? 아니면 서장훈이 아직 오정연을 잊지 못하는 거야? 서장훈 거야? 서장훈의 답변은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제작진의 한 직원으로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무엇이든 물어보살 제작진이 서장훈 집에 촬영 중 서장훈 옷장에 오정연의 잠옷을 발견했다고 한다. 구체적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살 제작진이 서장훈 집에서 촬영하고 서장훈의 옷장을 열고 여자의 옷장을 발견했다. 모두 깜짝 놀랐으며 서장훈에게 누구 거냐고 물어봤다. 서장훈이 부끄러운 표정으로 개인정보라서 답변 거절이라고 말했다. 제작진 한 직원이 이거 확정한 것이 오정연 옷이다 라고 말해 서장훈이 부정하지 않았으니 모두 칼칼 웃었다. 이어 한 사람이 서장훈에게 둘이 같이 살고 있나? 물어봤지만 서장훈이 바로 아니야 라고 답변했다. 서장훈 오정연이 어느 정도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둘이 연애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이 모두 서장훈에게 축하하는 말을 전했다. 이는 서장훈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다. 서장훈이 이제 혼자 있지 말고 연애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른 정보. 전 시어머니가 병원에 계시는 바람에 오정연은 집에 찾아와 서장훈을 위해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점점 높아지는 재결합 가능성. 최근 서장훈 오정연 커플의 예상치 못한 소식에 한국 연예계 팬들이 다시 한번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는 병원에서 서장훈의 어머니를 간호하고 있는 간호사가 뉴스 사이트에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이 간호사는 지난주 서장훈의 어머니가 병세가 호전돼 스스로 먹고 마시며 부드럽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서장훈의 어머니는 아들이자 전 며느리인 오정연에게 집에 가서 잘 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서장훈의 어머니는 서장훈이 원래 부엌에서 서투른 사람이었기 때문에 서장훈의 집에 오정연에게 저녁을 만들어달라고 특별히 부탁했습니다. 서장훈의 어머니의 권유로 두 사람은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장훈의 어머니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짧은 결혼 생활에서 갈등을 해명했습니다. 서장훈은 가족을 위한 오정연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고마움을 표함과 동시에 결혼 중 전처에게 상처를 준 오정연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오정연 측에서도 두 사람의 자유를 위해 결혼을 끝내는 것이 옳은 결정이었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아마도 서장훈과 오정연은 인생에서 항상 서로를 돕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만 적합합니다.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 계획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까? 취재진의 최신 정보를 기다리자.